시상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 진짜 제변 아닐까?
네, 다음 본상 수상자 발표하겠습니다. 제삼십사 회 서울가요대상 본상 제로베이스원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제로베이스원이 트로피를 석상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디원 비더원. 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입니다. 어, 일단 가장 먼저 서울가요대상에서 이렇게 본상을 수상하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요. 이 상 주신 우리 관계자분들 그리고 기자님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부를 때마다 또 벅찬 이름이 있는데 우리 제로즈! 제로즈 덕분에 상 받을 수 있었고 또 상반기 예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하반기에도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재밌는 거 많이 준비 중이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哦，谢谢大家在在这一年给我们的支持，然后今年我们也会准备更多更精彩的活动，希望大家能一直陪在我们身边，谢谢。
뭐
네, 저희 항상 하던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제로즈! 사랑해! 네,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제로베이스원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이렇게 팬분들에게 사랑을 또 전해주셨습니다. <laughs> 끝까지 또 팬 서비스도 놓치지 않는 우리 제로베이스원 분들이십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어서 어, 다음 수상자도 발표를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.